이번에 구입한 물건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imax B six 팔십 와트짜리 어, 밸런스 충전기입니다. 어, 알씨 모형이나 뭐 드론 같은 데 보면 이런 리튬 폴리머 배터리가 사용이 되거든요. 근데 이제 낮은 전압 애들은 보통 일 셀인데 전압이 좀 올라가는 애들은 이제 이 셀, 삼 셀 이런 식으로 점점 늘어나는데, 이 각 셀의 그 전압 차이가 나면서 약간 그 균형이 깨지면 어, 과방전, 과충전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게 만약에 이 셀이다. 그럼 하나는 뭐 사 볼트인데 하나는 뭐 삼 점 구 볼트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제 그 사 볼트의 높은 걸 기준으로 충전이 끝나버리니까 이 삼 점 구 볼트였던 것들은 이제 만충이 안 되고 막 구십 퍼센트 선에서 충전이 끝날 거 아니에요. 이제 그 상태가 계속 지속이 되면 점점 밸런스가 깨지게 되고, 그러면 이 배터리의 백 퍼센트를 활용할 수 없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맞춰주는 이제 충전기가 이런 건데, 이 밸런스 충전기의 기본 원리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아무튼 대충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제 셀의 각 전압이 다른데 요거를 뭐 저항이나 아니면 뭐 전류를 차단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각 셀을 개별적으로 충전해서 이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준다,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뭐 매번 밸런스 충전을 할 필요는 없는데 뭐 좀 쓰다가 용량이 좀 쪼그라든 것 같다거나 아니면 한 몇 달 정도 사용하고 나서 뭐 한 번씩 밸런스 충전을 해주면서 전체적인 용량 관리를 해주는 뭐 그런 개념으로 쓰이는데, 얘가 이제 밸런스 충전도 되고 일반 충전도 되고 이제 쾌속 충전도 되고 뭐 그런 식이에요. 최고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이제 육 셀 배터리까지 돼 있고 방전 기능도 있고, 그리고 이 종류가 상당히 많이 지원해요. 리튬 이온, 리튬 폴리머, 리튬 에프이가 리튬 철인가? 뭐 아무튼 그거랑 리-, 니켈 카드뮴, 니켈 수소 뭐 등등, 그리고 납전지까지, 납전지 같은 게 이십 볼트고 요게 리튬 이온이 한 사 볼트 잡으면 육, 사, 이십사면은 한 이십오 볼트나 뭐 삼십 볼트 미만에 있는 뭐 대부분의 건전지들을 지원한다고 보면 될 것 같고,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보면 요 B six 본체만 파는 게 한 삼만 원 정도 하고, 여기에 추가로 얘 전원 공급을 해주는 이제 어댑터랑 그리고 케이블 수에 따라서 가격대가 약간 달라지거든요. 제가 이거를 삼만 원인가 사만 원 정도 주고 구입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장난감 그 알씨카나 뭐 드론 같은 거 쓰는 요런 리튬 폴리머 배터리 뭐 한 이 셀, 삼 셀 되는 그런 것들 쓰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충전기이긴 한데, 뭐 언제든 사놓으면은 다 쓸 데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사봤고요. 사용기를 검색해 보니까 괜찮다는 평이 많고, 보통 충전기들은 뭐 일반 충전, 쾌속 충전만 된다 그러면 얘가 이제 밸런스 충전을 지원하니까 그 배터리를 약간 관리하는 측면에서 유리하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깍은 요렇게 생겼습니다. 겉에 설명이 대충 써 있고, 뒤에 이렇게 전용 어댑터, 약간 모니터 어댑터처럼 생긴 이 십오 볼트인가 십이 볼트 어댑터가 들어가고, 거기다 뭐 복잡하게 선을 연결해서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열어봐야 알 것 같고, 저도 뭐 딱히 써본 건 아니고 이제 리뷰만 좀 봤기 때문에 대충 어떻게 쓴다는 거는 알겠는데 정확한 사용법은 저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예, 포장은 그냥 뭐 허름하네요. 허름하고, 어, 일단 케이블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고, 그러니까 제가 이 케이블 없는 거를 좀 저렴하게 살까 하다가 그냥 케이블 있는 걸 샀거든요. 갖고 있으면 뭐 언젠가는 쓸 일이 있겠지 이런 생각에. 그리고 이런 케이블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거 그 전압 조절하는 뭐 이런 장치에도 쓸 수 있는 공통 케이블이기 때문에, 그리고 전압 측정기에도 쓸 수 있고 해서 뭐 테스터기 같은 데다가 연결해서 쓰고 뭐 이러, 이것저것 괜찮을 것 같아서 구입을 해봤고, 십오 볼트 육 암페어하고 구십 와트 정도 되는데, 얘가 보면 팔십 와트급이 있고 육십 와트급이 있는데 본체는 똑같고 이 어댑터에 따라서 그 급을 그냥 나눠 놨더라고요. 그래서 육십 와트짜리 어댑터가 들어가 있느냐 아니면 구십 와트짜리 어댑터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또 몇천 원 차이가 나는데, 저는 그냥 팔십 와트짜리를 한번 구입을 해봤고, 어, 접지까지 있는 삼 돼지코인데 여기 잘 안 쓰는데 아무튼 삼 코가 있네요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댑터 잭 연결하고 어댑터 잭을 연결하고, 아무튼 이 잭들이 서로서로 연결이 돼서 이 기기 연결을 하는 것 같은데, 기기 본체를 한번, 네, 특이한 거는 요 측면에 단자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가지고 보면은 뭐 알씨카나 요런 데 있는 삼 핀, 사 핀, 뭐 오 핀 해가지고 그 육 셀까지 꽂을 수 있는, 이게 뭐, 뭐더라? 제이에스티 소켓 같은 약간 그런 류의 소켓들이 꽂을 수 있고, 여기다 전원 공급을 하고, 그리고 이 옆쪽에는 온도 센서 소켓인 것 같고요. 옆에는. 그리고 뒤에는 뭐 주의사항 같은 게 써 있고, 이게 아마 이제 방열 때문에 전체를 금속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죠? 예, 여기 전압 테스트기 같은 요거를 이제 꽂을 수 있는 것 같은데, 색깔 맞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꽂아주면, 설명서를 한번 봐보도록 하죠. 지금 버튼이 하단에 네 개가 있고 가운데 액정에 이렇게 글씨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배터리 타입이랑 충전 타입 밸런스로 할 건지 일반으로 할 건지 고속 충전할 건지랑, 그리고 전류를, 충전 전류를 설정해 주는 것 같죠. 그러니까 입력을 뭐 일 암페어나 이 암페어로 넣을 거냐인데, 버튼 하나에 두 가지 기능들을 넣어놨네요. 오른쪽은 스타트 엔터 기능이고, 그리고 그 프로그램 선택하는 화면이 이렇게 순서대로, 예, 순서도처럼 돼 있네요. 되게 복잡하게 돼 있는데, 전원을 넣으면 일단 여기 처음에 나온 거는 리튬 폴리머 차지 영 점 일 암페어로 돼 있고 칠 점 사 볼트 이 셀로 선택이 되어 있네요. 이걸 누르면 배터리 타입이 계속 바뀌군요. 리튬 카드면 납전지 세이브 데이터, 리튬 폴리머 엔터 됐고, 요거 누르면 요거는 방전 이 암페어 십팔 볼트 육 셀, 그리고 storage, fast charge, 급속 충전, 밸런스 충전, 이건 충전, 방전. 아, 인터페이스가 이제 버튼 네 개로 하니까 약간 애매하긴 한데 몇 번 하다 보니까 적응은 되네요. 이 순서대로 배터리 종류하고 엔터 하나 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충전 종류, 뭐 충전인지 방전인지 선택하고 엔터하고, 그리고 그 다음에 그 입력, 입력 전류 뭐 영 점 오나 보통 일 암페어 정도 선택하고 엔터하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이 셀이면 칠 점 사 볼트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, 얘가 기본적으로 여기 출력에다가 꽂아주는 잭이고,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사용할 잭을 만약에 이렇게 넙대대한 걸 사용할 건지, 아니면 요걸 사용할 건지, 아니면 이렇게 잭을 사용할 건지 등등 해가지고 어, 용도에 맞게 요거를 연결하던가. 상당히 아, 견고하게 만든 건 좋은데 좀 빡빡하게 돼 있고, 얘가 지금 리튬 이온이니까 배터리 타입을 다시 그냥 리튬 폴리머랑 리튬 이온이랑 같은 전압이라 그냥 같이 나오나 봐요. 엔터하고 여기 약간 fast charge를 해볼까요? Fast charge 어, 뭐 한 일 정도 하면 될 것 같고, 얘가 일 셀이니까 삼 점 칠 볼트 해서 누르고 있어야 되나? 예, 아, 배터리 체크가 들어가네요. 여기 어, 체크한 게 일 셀이고 제가 설정한 것도 일 셀이고 지금 엔터를 하면 충전이 시작된다는 거죠. 예, 여기 지금 보면 진행 시간이 나오고 여기가 지금 들어가는 용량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사 점 이 볼트고 거의 얘가 이제 충전이 돼 있는 상태라서 그 암페어, 암페어는 얼마 안 나오고 예, 충전이 완료가 됐는데 상당히 요란스럽네요, 소리가. 예, 제가 테스트용으로 그 샤오미 미지아 킥보드에 있는 배터리 팩을 가져왔습니다. 제가 이 밸런스 충전기를 사놓은 지는 지금 몇 달이 됐는데 요걸 이제 꺼낸 이유도 얘를 그 밸런스 충전하기 위해서거든요. 그러니까 대충 이제 유튜브 영상 보니까 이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뭐 돼가지고 어, 세 개가 한 셀로 묶여 있어서 이제 일 셀 일 셀을 전압을 올려줘도 되고, 밸런스 충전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얘가 육 셀까지 지원을 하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여기가 일 셀이면, 만약에 여기가 일 셀이면 이제 이 셀, 삼 셀, 사 셀, 오 셀 뭐 이런 식으로 해서, 그러니까 얘가 이제 세 개가 한 묶음으로 돼 있는데 그게 일 셀로 묶여 있어서 그 십 셀이기는 한데 여기서 중간에 끊어가지고 얘가 일 셀, 이 셀, 뭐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일단 유튜브에 나와 있는 영상에서는 얘가 이렇게 일 셀, 일 셀, 일 셀, 일 셀 이런 식으로 어, 이 전압을 맞춰주더라고요. 근데 지금 요거 테스트를 해보면은 이 점 삼구 볼트가 나오는데 여기 어디 위쪽은 재보면 지금 삼 점 이 볼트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한 일 볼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요 위에 한 네 묶음까지는 한 삼 점 몇 볼트가 나오고 이 밑으로는 한 이 점 몇 볼트가 나와서 총 합이 지금 십오 볼트밖에 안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비엠에스 보든가 여기서 이제 일정 전압이 이상이 돼야 정상으로 인식을 해서 이 밑에 걸 지금 살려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배터리 충전이라는 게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에 전기를 밀어 넣으면 되는 건데, 어, 요 밸런스 충전기가 있으면 얘가 충전 방전도 하면서 밸런스를 맞춰주기도 하지만 전압 체크가 돼서 그 전압에서 충전이 자동으로 멈추는 그 기능 때문에 요게 조금 더 편리한 거죠. 만약에 이게 없다 그러면 요 전압 체크기를 여기다 대놓고 여기다 어댑터를 밀어 넣으면서 전압이 사 점 이 볼트까지 뜰 때 그 순간에 이제 충전을 그만해야 되는 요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, 요런 충전기들을 사용을 하면 이제 뭐 사 점 이 볼트가 되면 자동으로 충전이 멈춘다든가 아니면 뭐 이 셀을 연결해 놓으면 밸런스를 맞춰서 자기가 충전하고 끝내다든가 요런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얘를 쓰는 거 같고요.
아무튼 엊그제 당근마켓에서 미지야 전동 킥보드 그 일 세대를 하나 사왔는데 얘가 아예 전원이 안 들어오는 상태라서 좀 싸게 사오긴 했, 했거든요. 근데 이제 배터리를 어떻게 뭐 셀을 교체해야 되나, 셀이 죽었나 이렇게 검색을 하다 보니까 얘가 지금 전압이 뜨는 걸로 봐서는 셀이 완전히 죽은 건 아닌 것 같고 밸런스가 깨져 있는 상태라 일단 밸런스를 맞춰서 충전을 해주면 어, 사용은 할 수 있는데 얘가 뭐 용량이 쪼그라들어 있고 이거는 이제 차후 문제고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고 해서 그거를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얘가 지금 반대로 나오는 거 보니까 이쪽이 플러스네요. 예, 요거를 여기다가 붙이고 이렇게 리튬 폴리머 세트에 일 암페어 정도로 해서 삼 점 칠 볼트 하고 한번 밀어 넣어 보죠. 예, low voltage가 나오네요. 배터리 체크해서 지금 안 넘어가는데 얘가 리튬 폴리머의 그 컷에 걸려가지고 지금 저전압 경고가 뜨는 건데 그 저전압 경고를 없앨 수 있는 옵션은 없나 봐요. 대신 이제 그 해결 방법으로 어, 니켈 카드뮴이 일 점 이 볼트니까 그 더 낮은 볼트의 니켈 카드뮴 방식으로 얘를 충전해 가지고 전압을 이제 최소 전압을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리튬 폴리머로 충전을 하도록 그렇게 해결 방법을 써놨네요. 누가. 이 점 사 볼트 정도 나오는데 아마 최소한 삼 점 오 볼트 정도까지 올라와야 되는 상황인 것 같은데, 예, 니켈 카드뮴으로 어, 얘도, 얘는 니켈 카드뮴은 충전하고 사이클은 방전 충-, 방전 후에 충전하는 모드가 있고 그냥 방전 모드가 있고 그러네요. 일단 니켈 카드뮴으로 해서 일 암페어를 한번 밀어 넣어 보는, 보면 예, 충전이 되고 여기 전압이 올라가죠. 어, 이렇게 한단 말이구나. 한 삼 볼트까지 얘가 끌어올려주는 것 같아요. 그럼 삼 볼트가 넘어가면 그 다음에는 리튬 폴리머나 리튬 이온으로 어, 그 저전압 커팅 위에서 다시 충전을 시작할 수 있으니까 얘로 끌어올린 다음에 그 다음에 충전을 하는 거네요. 제가 이 에러 메시지를 혹시 무시할 수 있나 봤더니 이거는 그냥 안전 장치로 돼 있는 거라서 그 저전압 경고를 넘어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대신 이제 배터리 타입을 바꿔서 니켈 카드뮴으로 전압을 끌어올리고 지금 이 점 구 볼트까지 올라왔네요. 예, 요렇게 하고 요거를 스탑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배터리 타입을 다시 LiPo로 가서 엔터를 누르고 일 암페어로 삼 점 칠 볼트인데 이 상태에서 이제 충전을 하면은 컷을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예, 요, 요런 식으로. 그래서 지금 시작을 할 건지 넘어갔죠. 그럼 엔터 하면은 그러니까 컷이 아마 한 이 점 칠팔 볼트 정도 되나 봐요. 근데 아까는 얘가 이 점 오 볼트라 그 밑에서 계속 그 전압이 낮다는 경고를 뜨면서 충전이 시작 못하는 상황이었고, 지금은 이제 그 위로 올라와서 삼 볼트 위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러니까 얘가 뭐 전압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충전을 밀어 넣는 건 아니고 전압은 그냥 삼 점 칠 볼트면 한 사 점 이 볼트 정도로 밀어 넣는데 여기서 체크되는 전압을 여기 표시해 주는 거고, 요 아래쪽은 충전량인 것 같아요. 아마 밀리암페어 정도 될 것 같은데, 이런 식으로 해서 삼 볼트 미만으로 떨어져 있는 셀을 다 니켈 카드뮴으로 띄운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아마 한 삼 셀, 사 셀 정도 연결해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 셀, 이 셀, 삼, 사, 오, 육 여기까지 해서 육 셀을 한 방에 밸런스 충전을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, 일일이 하나씩 하는 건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으니까 일단은 요렇게 저전압을 탈출을 할 수가 있네요. 아, 이 암페어도 들어가네요. 미지야 킥보드에 있는 원래 어댑터가 얘가 아마 사십 볼트에 일 점 칠 암페어인가 그러거든요. 그러니까 얘가 일 점 칠 암페어, 뭐 한 이 암페어까지도 들어가긴 하는 것 같은데, 그러니까 fast 충전이 뭐 한 팔십 퍼센트까지 급속 충전하고 그 다음에 약간 완충 충전되고 요런 개념인 것 같은데, 지금 어차피 일 점 칠 암페어가 뜨는 상황에서 뭐 얼마나 의미가 있나 싶긴 하네요. 예, 아무튼 대충 사용 방법은, 어, 대충 파악을 했네요. 제가 지금 당근마켓에서 이 배터리 나간 미지아 킥보드를 이만 원에 사왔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배터리 팩을 투자하긴 좀 그렇거든요. 이것도 보니까 좀 저렴한 애들이 한 육, 칠만 원 하고, 그 정품에 가까운 품질은 거의 한 십, 한 이, 삼만 원 정도 되기 때문에 그 가격이면 당근마켓에서 미지아 킥보드를 오히려 살 수 있는 가격이라 예, 배터리 팩을 가는 게 전혀 의미가 없고요. 아무튼 그래서 이 전압을 끌어올려서 배터리 팩을 살려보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몇 달 전에 구입해놓은 밸런스 충전기가 생각이 나서 예, 겸사겸사 꺼내서 리뷰도 해보고 사용 방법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이게 뭐 메뉴도 별로 없고 사용 방법은 뭐 딱히 복잡한 설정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배터리 타입만 선택하고 전압은 어차피 자동으로 배터리 타입에 따라서 따라오는 거고, 지금 입력 전압이랑 이제 충전 종류, 충전, 뭐 계속 충전, 방전, 그리고 이제 보관용으로 뭐 한 오십, 육십 퍼센트 중간까지만 충전되는 그 보관용 충전 이렇게 종류가 있고, 그 외에는 지금 설정해놓은 프리셋을 정-, 저장했다가 다시 불러올 수 있는 그런 메뉴가 있는데 뭐 딱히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전압, 그리고 전류 설정 같은 경우는 이제 배터리에 좀 무리가 안 가게 하려면 한 일 암페어 정도 하면 될 거고, 이제 뭐 좀 빠르게 하고 싶으면 한 이 암페어 정도 때리면 될 것 같은데, 보통 이런 일팔육오공 배터리 같은 경우는, 어, 충방전이 아마 그래도 최소한 삼 암페어 정도는 될걸요. 만약에 밸런스 충전기가 없다고 한다면 여기다가 이제 전압 테스트기를 여기다 붙이고, 뭐 어댑터 같은 경우 사 볼트나 뭐 구 볼트짜리 어댑터 가져다가 여기다 연결해 가지고 전압 밀어 넣으면서 전압 체크하면서 사 점 이 볼트가 됐을 때 이 충전을 제가 떼줘야 되고 뭐 요런 아주 번거로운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얘가 그냥 전압 체크도 다 되고, 어 지금 배터리 타입에 따라서 아마 사 점 이 볼트가 되면 자동으로 컷도 되고 하니까 그냥 꽂아놓고 놔뒀다가 어, 충전 다 됐네 하면 다음 셀 다음 셀 넘어가서 그 전압 떨어져 있는 애들 다 살려놓고, 어, 사 점 이 볼트로 만들어서 그냥 킥보드에 다시 꽂고 충전하면은 아마 되지 않을까 싶네요. 아무튼 이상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한 밸런스 충전기 리튬 폴리머, 리튬 이온, 뭐 니켈 카드뮴, 뭐 납전지까지 자동차 배터리까지 다 충전할 수 있는 imax b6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 제가 대충 요 설명서를 보니까 이 사용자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 충전 설정이 아니고 이 전체 설정이네요. 그러니까 이 배터리 타입하고 뭐 이 배터리 타입에서 뭐 전압 커트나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그 사용자 설정을 저장하는 기능이었고, 그러니까 이제 원하는 거에 따라서는 뭐 커트 전압을 뭐 삼 점 칠 볼트로 할 수도 있고 뭐 사 볼트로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뭐 용량도 뭐 오만으로 한다거나 만으로 한다거나 그런 사용자 설정을 전부 다 저장하는 게 아까 그 설정 기능이었고, 그리고 지금 여기는 리튬 폴리머하고 리튬 이온하고 리튬 철인가 아무튼 그거 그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이게 어떻게 보면 요 배터리 타입이 어 조금 프리셋 같은 개념인 거죠. 얘가 이제 지원하는 전압은 뭐 한 이 볼트부터 이십 볼트, 삼십 볼트 뭐 요 정도까지 지원을 하는데, 그냥 배터리 타입에 따라서 그 출력이랑 전압이 프리셋처럼 들어가 있는 거라서, 아까 삼 볼트나 이 점 오 볼트 미만으로 있을 때 리튬 이온으로 인식을 안 하고 자꾸 에러가 났을 때 니켈 카드뮴으로 가서 그냥 뭐 일 점 이 볼트에서 이 볼트까지 뭐 니켈 카드뮴으로 가서 얘를 삼 볼트 이상으로 끌어올린 것처럼 어 그런 그냥 프리셋 개념인데, 약간 이 배터리 타입을 고르지 않고 이 전압하고 이 출력만 이렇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는 메뉴가 하나 있었으면 좀 괜찮지 않았을까, 이런 생각도 문득 드네요. 이제 뒤에 나와 있는 액세서리 같은 거, 요 중에서 지금 여기 들어있던 건 요 밑에 있는 것들 요런 거였던 것 같은데, 뭐 딱히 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나중에 필요하면 뭐 그때 찾아보던가 하고, 그러니까 드론에 쓰기는 조금 애매하고 뭐 알씨카라던가 알씨 헬기 같은 거, 예, 그런 거에 좀 쓸 법하고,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 같은 걸 쓴다 그러면 그냥 얘로 조금 전압이 떨어져 있는 애들 끌어올려서 니켈 카드뮴으로 끌어올려서 뭐 이렇게 약간 부활시키는 그 정도 용도가 될 것 같아요. 요즘에 뭐 후레쉬나 이런 쪽에도 일팔육오공, 뭐 이육육오공 요런 배터리 많이 쓰니까 약간 실수로 전압이 좀 떨어져 있다 그러면 얘를 약간 부활시키는 용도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, 아무튼 가격 대비해서는 활용도가 나쁘진 않다, 괜찮은 것 같다, 이런 생각입니다.